안녕하세요, 미니꽃입니다. 제가 오늘은요, <clears throat> 제이미니님이랑 같이 찍을 건데 제이미니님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제이미니입니다. 제가요, 저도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, 요즘에, 잘 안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잠시, 쉴 거고요. 그 다음에 제가 공지를 못해서 정말 죄송합니다. 양해 부탁드려요.
아, 그리고 제가 목소리가 이상한 이유는요, 제가 목소리가 <clears throat> 이게 목이 쉬었어요. 그래가지고 목소리는 안 될 것 같아서요. 오늘은 그리고 허니브레드를 만들 건데요. 준비물부터 먼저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준비물은 천사점토가 필요합니다. 제가 생크림 몰드를 가지고 왔으면 진짜 좋을 텐데.
일단 이 천점이 필요하고요. 천점이랑 이거 제 천점도 살짝 쓸게요. 생크림 만들 천점도 살짝 필요해요. 생크림 만들 천점.
이거를 빵 색으로 물들여야 되는데 제가 멈춘 화면이 없어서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.
여기다가 이 준비물은 그냥 여러분이 보시면서 알아가주셨으면 해요. 이 갈색으로 이렇게 계속 해주시거나 아니면 이쑤시개로 제가 제 방법으로 하면은 잠깐만요. 이거 이쑤시개로 여기 이 물감을 살짝 뺏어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
근데 이게 색깔이 잘 될까요?
아직이요. 아직이에요. 아직. <laughs> 아직이에요. 저희가 말하는 거는 <laughs> 양해 부탁드려요.
양해를 못해요. 아, 내 손 묻었어. 제가 오늘 다이소 갔다 올 테니까요. 후기 올릴게요.
됐다.
제이미니님이랑 같이 후기 올릴게요. 제이미니님도 살 건가요?
잘 모르겠어요. 일단 한번 섞을게요. 계속 이거 만약에 색깔 이 색으로 꼭 안 하셔도 되고 무슨 뭐 다른 색깔로 하시거나 그럴 거면은 다른 색깔 하셔도 돼요. 맘대로. 색깔이 잘 안 나오네요. 아, 살색 됐다.
헐. 이러면 안 돼요. 왜냐하면 허니브레드는 더 진하잖아요. 네, 됐어요, 됐어요. 너무
이제 한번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. 제가요, 일단은 이분이 섞을 <laughs> 동안 제가 뭐지?
생크림 만들게요.
맞아요. 생크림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생크림은 준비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소량의 천점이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, 아, 맞아. 이 집게가 필요합니다. 이 집게. 그 다음에 뭐가 아, 맞다. 물감.
물감은 소스 만들 때 필요하니까 일단은 이 생크림 만들 때는 이 두 가지밖에 필요 없어요. 자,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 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세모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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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세요. 이렇게 세모나게 살짝, 그냥 뭐 굳이 꼭 그렇게 세모나게 안 하셔도 되고요. 둥글게 살짝 살짝 좀 둥글게 하신 다음에 일단은 먼저 이렇게 찝어주세요. 잠깐만요. 잘 보이시려나? 저번에 제가 아이스크림 만들기를 안 올렸구나. 저는 제이민인데요. 제가 나중에 핸드폰 그거를 올리게 되면 저 아이스크림 소개 만들, 아, 아이스크림을 만들려고 해요. 그런데 그때 쓰는 주법인데, 아니, 그때 쓰는 건데, 이게 되게 유용하게 쓰이는 것 같아요. 굉장히. 이게 계속 찝어내주세요, 그냥. 잘 보이시나? 맨 마지막에 다듬을 거니까 찝어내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계속 계속 찝어내주세요. 이거는 꼭 굳이 생크림 몰드를 안 사셔도 하실 수 있는 방법이세요.
근데 생크림 제가 샀거든요. 근데 생크림을 했는데 생크림 그거 사긴 것 같아요. 제가 조그마한 마을에 어저께 올렸었는데 그 생크림 몰드가 제가 사용을 해봤더니 이게 막 굳어도 막 이렇게 빼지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는 안 된 것 같아서 그냥 생크림 만들든지 아니면 어떻게 좀 해야 되겠어요.
네.
초점이 안 맞네요.
됐다.
됐다. <laughs>
좀 더럽게 보여도 이렇게 하시면 실제로 보시면 굉장히 이쁘거든요. 이거?
제가 핸드폰이 싸구려라서 아주 화면이 아주 아주 어글리가 나와서 제가 핸드폰이 이제 곧 있으면 바꾸게 돼 있으니까 바꾸면 제이미니님이랑 같이 올리도록 할 건데 누구 핸드폰으로 상관없고요. 아무튼 많이 기대해주세요.
그러면
올리려면 영상을 올리려면 맨날 만나야 될 수도 있겠죠.
<laughs> 너무 오래 걸리는 것 같은데 이거? 제가 네, 그러면 일단 망친 작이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이거 뛰어넘으셔도 될 것 같아요.
그만하셔도 돼요.
이거는 <laughs> 여기 생크림 만들기는 뛰어넘으셔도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<clears throat> 빵이랑 생크림을 만들었고요. 빵을 좀 더 눌러야 될 것 같은데요. 저는 지금 자가 되게 주악해 보이는데 이게 지금 화면상으로 되게 주황색으로 보여요. 근데 이거 실제로 보시면 진짜 완전히 잘 나왔어, 색깔이. 화면이 되게 밝게 보이네. 이렇게 완성됐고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 이걸로 묻혀서 살짝만 묻혀주세요. 어차피 뭐 생크림 그것만 할 거니까 뭘 굳이 그렇게 많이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올리시고요. 집게로 계속 이렇게 해주세요. 굳을 때까지 만지시면 안 되고요. 만지실 경우 이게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만지시지 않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생크림이 됐고요. <laughs> 네, 생크림이 됐어요. <clears throat> 네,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제가 이거는 빼놓도록 하겠습니다. 필요한 준비물은 아이고, 메모지, 그 다음에 이쑤시개 쓰던 걸로 쓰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 목공풀이 필요합니다. 목공풀. 그 다음에 아이고, 뭐야. 잠깐만.
죄송합니다. 푸소리라서. <laughs>
이 레몬색으로 한번 해볼게요. 되려나?
또 레몬색이네요.
목공풀을 좀만 따주시면 돼요. 아주 조금만, 소량만 짜면 돼요. 어? 나오는데? 그래? <laughs> 레몬색을 짜서 섞어주세요. 둘이 그냥 같이 섞어주세요.
이렇게 해주시고요. 완전히 잘 섞였거든요. 이 허니브레드를 한번 여기다가 그거 뭐지? 지퍼백으로 그 짤주 사용하셔서 해도 되는데요. 저는 이게 훨씬 더 좋거든요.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요. 이렇게 올릴게요. 됐다. 지금 삐뚤어져서 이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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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계속 이렇게 계속 하시면 되고요. 소스가 이게 멈추기 기능이 안 돼서요. 전 굉장히 불편한데요. 이렇게 이렇게 소스 완성됐습니다. 만약에 더 하실 분들은 그냥 더 하셔도 되고요. 이건 제 출처예요. 제 출처고요. 만약에 하실 거면 제이미니라고 출처를 밝혀주시면 되겠습니다. 완성작입니다.
그럼 허니브레드 만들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